아, 탄이랑 지금 신발을 신겼더니 행신역 유영장군묘 산 꼭대기까지 저 신, 신발을 신고 왔습니다. 아주 이제는 신발을 신으니까 발이 안 시려운지 아주 자기가 지금 천하무적이 된 줄 알고 이 지금 <laughs> 껌껌한 산중까지 꼭대기까지 와가지고 지금 이놈이 <laughs> 무서운 줄도 모르고 아주 겁이 없어졌어요 지금. 아, 이렇게 지금 산 꼭대기에서 지금 <laughs> 와, 신발을 이제는 아주 엄청 좋아하네. 엄청 좋아해. 야, 처음에는 좀 혈관 피가 안 통할까봐 조금 느슨하게 했더니 홀라당 벗겨졌어요. 그래갖고 바로 백 왔던 길 다시 가갖고 한 오 분 정도 헤매다가 간신히 찾았네요. 저거 신발 신으니까 유심히 봐야 돼요. 아주 유심히. <laughs> 언제 벗겨질지 몰라갖고. 지금 아주 자기가 무슨 <laughs> 등산가가 된 것처럼 아주 저기 앉아가지고 야경을 혼자 구경하고 있네요. 도대체 알다가도 모를 우리 탄이의 마음이 속 안에 사람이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아주 신발을 신겨줬더니 이제는 아주 망나니가 됐어요. 망나니. 아주 엄청 좋아하네. 아주 이제 신발 신고 발 안 시려운지. 아, 탄, 아빠 한번 봐봐. 여기 한번 봐봐. <laughs> 야, 불과 몇 시간 전에는 신발 안 신겠다고 그렇게 땡깡 쓰더니 이젠 그렇게 달라졌어? 응? 우리 탄이. 이젠 아주 산에 앉아갖고 턱까지 개고 아주 마음 편하게 지내네요. 이거 또 내려가려면 또 한참 걸리겠는데, 우리 탄이. 아주 시원한 공기, 깨끗한 공기, 야산에서 아주 안 내려가려고 아주 자세를 잡고 이것도 끌고 내려가야 되는데 아주 한참 걸리겠는데요. <laughs> 아, 이렇게 바깥을 좋아하는지. 바깥을 너무 좋아해 아주. 진짜 빨리 단독주택으로 이사 가야 되는데 우리 탄이. <laughs> 아, 저 아파트를 지금 웬만한 아파트보다 지금 높은 높이인데 여기를 그냥 끌고 오고. 진짜 탄이, 너 해주고 싶은 대로 아빠 다 해준다. 너 내 말 잘 들어야 돼. 이거 혹시 크리스마스 선물이 아빠가 오늘 산책해 준 거.